할렐루야. 기후위기는 지구촌의 불편한 진실입니다. 이대로 가다가 지구가 지속할까 의문입니다. 계속 지구가 더워지고 있죠. 산업화 이전에 비해서 일 도 이상 이미 높아졌고, 최근 산업활동의 가속화로 인해서 십 년마다 약 영 점 이 도씩 높아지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만 높아지면, 높아져도 사실상 인류는 재앙의 늪에 빠진다고 경고합니다. 이천십오 년도 스위스의 대기기후과학연구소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산업혁명 전에 삼 년에 한 번 발생하는 폭염이 현재 다섯 배 증가했다 그럽니다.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 이상 오르면 폭염은 여덟 배 넘게 증가합니다. 집중호우와 가뭄도 최고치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기후위기는 이제 현실이 됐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올해도 두바이에 한 번에 비가 쏟아져가지고 일 년치 비가 한꺼번에 쏟아져서 도시가 마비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 지난달 칠 일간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기록적 폭우죠. 아프리카에서는 내려서 도시 전체가 그냥 잠겨버렸어요. 시베리아의 영구 동토층이 해빙되면서 수만 년간 얼음 속에 잠들어 있던 고대 세균들이 방출되고 있습니다. 제이의 팬데믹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폭염과 폭우, 가뭄 등의 기후재난 때문에 식량 위기가 올 가능성도 커지고 있고, 이제 기후위기를 넘어서서 기후위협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또 이 기후위기가 가진 또 하나의 불편한, 불편한 진실은 기후위기가 불평등하다는 거예요. 기후위기가 전 인류에게 공평하게 공통적으로 다가오는 위협 같지만 실제는 기후위기는 빈곤한 국가, 취약계층, 사회적 약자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악영향을. 실제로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반세기죠. 기후변화가 준 영향을 고찰한 연구 결과 이 기간에 부자 나라는 더 부자가 됐고 가난한 나라는 더 가난해졌습니다. 지구 온난화가 없었다고 가정한 상태보다도 이 부국과 빈국의 불평등 격차가 이십오 퍼센트가 더 벌어졌습니다.
주요 그 북반구의 한대 지역 국가들은 이 시기 동안에 기온이 오르면서 농작물의 경작과 노동 생산성에 약간의 긍정적 효과를 역설적으로 봤는데, 반면 열대 지역 국가들, 특히 아프리카와 적도권 나라들은 같은 기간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반세기 동안 전 세계에서 일 인당 온실가스 배출이 가장 낮았던 십팔 개국에서 일 인당 국민소득이 십팔 퍼센트 가까이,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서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일 인당 온실가스 증가, 높았던 나라는 소득이 증가했고 또 가스 배출이 낮았던 나라는 소득이 줄었어요. 물론 기후변화가 진행될수록 북극에서도 피해가 커지고 잘 살아나라 말이죠, 북극. 그리고 잠복에도 문제들이 뒤늦게 터져나오기 때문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현재 기후위기의 피해가 가난한 나라에 더 집중된다는 것은 불편한 진실입니다. 그런데 가장 불편한 진실은 이렇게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주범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청지기로 세운 인간이란 사실입니다. 이 생태계에 가장 심각한 피해를 준 가해자가 바로 하나님의 최선의 창조물 인간이란 말이에요. 왜 우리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이렇게 송두리째 망가뜨리고 있습니까? 인간의 무한 욕망 때문입니다. 더 근본적으로 인간의 죄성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환경주일에 이 기후위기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진실, 그러나 불편한 진실 하나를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원래 창조하신 세상은, 의도한 세상은 창세기에 나와 있죠. 에덴 동산이죠. 거기 인간과 하나님이 막힘없는 소통이 되는 상태여서 인간을 위로 하나님을 모시고 또 아래로 모든 피조물을 함께 다스리고 섬기면서 완전한 평화를 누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원래 디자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디자인이 깨져버렸습니다. 왜? 인간의 죄 때문에 깨졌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는 어떻게 인간이 죄를 짓게 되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의 그 완전한 평화와 조화가 깨지기 시작한 첫 번째 사건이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인간의 죄를 짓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등을 돌리게 한 존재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뱀이라고 말합니다. 뱀으로 상징되는 악한 영, 악한 세력. 이 뱀은 하나님께, 하나님께 먼저 스스로 등을, 등을 돌린 타락한 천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태초에 영적 세계에 먼저 균열이 왔고 그 균열이 인간 세계까지 퍼진 거예요.
이 타락한 천사를 성경에서는 사탄 혹은 바알세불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말로 악마 혹은 마귀라고 부릅니다. 그 수하에 귀신이 있죠. 오늘 여러분 중에는 제가 지금 동화나 전설 혹은 무슨 뭐 신화 얘기를 하고 있다고 느끼실 분도 있을 거예요. 악마 혹은 마귀, 귀신 이런 단어들이 동화나 전설 따라 삼천리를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냥 무시하곤 합니다. 그러나 복음서를 제대로 읽다 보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사탄은 엄연한 실체였어요. 귀신을 내어 쫓는 일은 예수님에게 하신 주된 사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린 성령의 역사, 성령 역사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에요. 거룩한 영이 있다면 다른 영, 악한 영도 있다는 뜻입니다. 사탄과 악한 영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면 복음서의 많은 부분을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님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믿는다면 그분의 세계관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사탄과 악한 영의 활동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고 믿으셔야 돼요. 오늘 저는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지어서 어느 날 예수님이 귀신 들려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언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다 귀신 들렸다 오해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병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실제 귀신 들린 발생의 병도 있고 죄로 인해 생긴 병도 있고 환경이나 잘못된 습관 혹은 유전적 요인 때문에 생긴 병도 있어요. 다양해요. 근데 오늘 만난 이 사람은 예수님 보시기에 귀신 들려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 그를 치료하십니다. 그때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수군, 수군, 수군. 아, 저가 귀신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 무당들 중에도 귀신 들린 사람을 회복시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들은 귀신을 달래요. 달래서 그 사람을 놓아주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달래고 있다 생각한 거예요. 말단 직원이 말을 듣지 않을 때 중간 매니저를 불러서 그 말단 직원을 움직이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귀신의 우두머리인 바알세불을 불러서 귀신을 내보낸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 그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이 나 귀신을 달래서 내보는 것이 아니고 내쫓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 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등진 이후 이 세상은 사탄의 영향 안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사탄이 한 말을 기억하십니까? 누가복음 사 장 육 절로 보겠습니다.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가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세와 영광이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까 사탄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줄 수 있다. 사탄의 이 말은 진실 같은 거짓말입니다. 인간이 사탄의 유혹을 따라서 하나님께 등진, 하나님을 등진 이후로 이 세상은 잠시 사탄의 영향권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탄은 심판을 받고 모든 것은 다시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부모의 사랑의 권태를 느끼고 친구의 꼬임에 넘어가 못된 짓을 일삼은 아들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딸이든 그 아들은 스스로 뉘우치고 돌아오기 전까지 그 못된 친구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는 끝내 그 아들을 못된 친구의 영향력으로부터 꺼내려고 하겠지요. 다만 완력으로 끌어낸다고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아들이 스스로 깨닫고 뉘우치고 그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날 날을 기다리면서 호소하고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 권태를 느끼고는 사탄의 유혹에 따라 나섰어요. 그것이 우리 인류의 영적인 유산으로 자리 잡았어요. 그걸 원죄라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인간은 사탄의 영향 아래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심으로 사탄의 영역 아래 사는 한 사람을 구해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이미 왔다. 이걸 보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여기 귀신 들린 현상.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문제가 일어나야만 귀신 들렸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것은 아주 드문 일이고 이런 귀신 들림 현상은 사탄의 주요 전략이 아닙니다. 사탄이 사용하는 주요 전략은 모든 사람을 진리에 대해서 속게 만들어서 자기 인생을 허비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반대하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랬어요. 거짓의 아비래요. 여러분, 진짜 사기꾼은 속는지 모르고 속게 만듭니다. 그런 점에서 사기꾼 가운데 최고의 사기꾼은 사탄이에요.
사탄의, 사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사람들은 진리에 대해서 혼돈합니다. 사탄의 속임수는 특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진리를 교란합니다. 자신이 보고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전부라고 단정짓게 만듭니다. 그래 하나님을 믿는 것을 어리석은 일이라고 믿게 만듭니다. 거짓을 진실로 착각하고 인생을 허비하게 만듭니다. 사탄에게 속아 사는 모습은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양이 높아 보이고 믿음, 인품도 훌륭해요. 냉정한 판단력으로 사리분별을 해가면서 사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하지만 그런 사람도 사탄의 아주 은밀한 교란에 속아요. 그 진리에서 멀어져요. 어떤 사람은 가끔 자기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해요. 또 어떤 사람은 무언가 쓰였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죄악에 깊이 빠져요. 그리고 그냥 질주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 다 사단의 기만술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갈 경우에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하나는 한 번 버린 우리 인생을 허비하게 만듭니다. 다른 하나는 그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온전한 정신으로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할 그걸 행운이랄까요? 좋은 기회가 주어졌다 생각합시다. 이제 다 준비하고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차분히 죽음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을 회고해 보았을 때 어떤 느낌이 올 것 같아요? 만약 그 순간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하, 내가 내 인생 정말 허비했구나. 곧 가는데, 그렇다면 얼마나 낭패스럽겠습니까? 흔히 기대하는 대로 사람들이 죽음으로 다 끝나는 거라면 그래도 좀 나을 거예요. 허비했어도. 그러나 성경에서 말한 대로 생명 주신 주님 앞에서 한 번은 그 모든 것을 결산해야 한다면, 그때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선물로 준 그 생명으로 너는 무엇을 했니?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아, 저는 주님 제겐 잘못이 없습니다. 저는 속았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시겠습니까? 핑계대는 것은 에덴 동산부터 시작된 인간의 못된 깊은 본성 중에 하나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왜 하지 말라는 일을 했냐? 이렇게 물으시니까 아담이 뭐라고 대답했죠? 하와에게 그 책임을 전가합니다. 하와에게만 전가한 게 아니에요. 당신 나에게 만들어준 이 여자가 먹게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책임을 하나님에게까지도 전가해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하와가 먹으라 했고 하나님 하와를 지었으니까. 하지만 진실은 아담이 알고 하나님이 아세요. 그가 그렇게 행동한 가장 큰 이유는 그 자신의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번에 하와에게 너는 왜 그랬니? 라고 묻습니다. 하와는 뱀에게 책임을 떠넘기죠. 아담보다 하와는 덜 비겁합니다. 하나님까지는 안 끌어댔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경험상 볼 때 연약한 여성보다도 강한 남성이 훨씬 더 비겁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뱀 때문이라는 하와의 말도 말은 맞지만 하와가 죄를 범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도 그녀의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욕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아무런 핑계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처럼 말재간에 넘어가실 분이라면 어찌해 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 깊이를 꿰뚫어 보십니다. 다 아셔요. 또 우리 자신이 내가 나를 알아요. 우리 죄에 대해서 사탄에게 죄를, 죄의 책임을 떠넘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아가기보다는 타락한 욕망을 만족시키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사탄이 자꾸 우리를 속이고 유혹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사탄의 거짓말과 속임에 넘어가는 것처럼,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을 핑계 삼아 어떻게든 즐겨보고 싶은 우리의 욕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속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 지나면 나중에 완전히 거기에 포로가 되는 거예요. 포로가 돼. 그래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심판 이야기는 결국은 지옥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는 거예요. 제일 듣기 싫은 주제, 불편한 주제. 사람들은 지옥은 어린아이들에게 겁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처럼 생각합니다. 혹은 인류가 아직 미개한 수준에 있을 때 믿었던 것으로 과학시대를 사는 사람이라면 믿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지옥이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면 지옥을 만들어 놓고 죄 지었다고 영원한 고통을 가하는 것은 그분의 성품에 맞지 않다. 그래, 지옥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지옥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가지려면 먼저 지옥에 대한 성경의 묘사들이 비유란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지옥에 대해서 불구덩이, 불아궁이라고도 했고 또 꺼지지 않는 불이라고 비유했었어요. 비유하셨어요. 사도 요한은 지옥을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라고 비유했습니다. 이 모든 표현은 글자 그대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비유니까. 이 모든 비유는 지옥의 고통을 전하려고 하는 비유예요. 우리가 이 지옥에 관한 예수님 말씀을 진지하게 다뤄야 할 이유가 있는데, 그건 지옥에 대해서 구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를 예수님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지옥에서의 심판이 과연 하나님의 성품에 모순되는 것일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인격적이라, 인격이라고 말씀드렸죠. 인격이란 말이 무슨 뜻입니까? 생각하고 느끼고 그리고 판단하고 울고 웃는 분이란 뜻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완전한 의미에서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시고 진실되십니다. 그런 분이 일생 동안 당신이 주신 귀한 생명을 받아서 사탄의 유혹을 빌미로 자신의 타락한 욕망을 위해서 허비한 사람에게 대자 대비한 미소를 맞아주시면서 모든 걸 없던 것으로 묵인해 주신다면 그의 그분의 성품에 맞는 것일까 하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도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범행에 대해서 전혀 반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A씨는 연쇄살인을 저지르고 또 반성은커녕 더 많이 죽이지 못한 것이 한이라고 큰 소리를 계속 쳤습니다. 살인하고 살인 미수 저지르고 살인도 두 번 하고 오래 복역하고 육십 대 훨씬 넘어서 출소한 사람, 출소 일 년 이 개월 만에 또 사람을 죽이고 법정 최고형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언제 죽을지는 모르지만 선고받았지만 그 사형 선고를 받고도 마지막까지 또 뻔했습니다. 공판 도중에 재판장에게 그 살인 가족들이 와 있었어요. 검사 체면 한번 세워주시죠. 시원하게 사형 집행 한번 딱 내려보소. 재판장, 당신 부장 판사 정도 되면 커리어도 상당할 텐데 사형 집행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지? 한번 해보소. 하고 사형, 사법부가 그리고 사형 선고를 하니까 박장대소하면서 손뼉을 쳤어요. 검사에게 검사놈아 시원하냐? 이러면서 퇴정했어요. 사람들이 치를 떨었습니다. 그 사람, 또 그런 사람들, 그 무고한 사람들을 위해서 죽인, 죽인 사람을 위해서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후에 심판자 앞에 섰다고 합시다. 과연 여러분들이 하나, 여러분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고생했구나. 음, 너도 희생자가 아니냐. 얼마나 많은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그렇게 됐냐. 이리 와서 편히 쉬어라. 이렇게 말해야 할까요? 지옥이 하나님의 성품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크고 넓으시다라고 감탄하시고 찬양하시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도 그런 인간들의 행동과 말을 들으면 치가 떨리는데 저와 비교할 수 없이 거룩하고 진실되고 참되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인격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느끼실까? 그 하나님 인격이 아니고 하나의 원리라면 또 모르겠어요. 법리신론자라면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알아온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면 심판과 지옥은 존재해야 맞습니다. 사탄의 유혹을 빌미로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산 사람이 지옥에서 어떤 벌을 받게 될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 수 없어요. 왜? 성경에 나온 모든 묘사들이 비유이기 때문에요. 비유예요. 지옥에 대해서 굳이 설명해 보자면 이렇게 한번 말하면 어떨까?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기쁨, 가슴 뿌듯한 행복을 느낄 때 와, 완전 천국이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때 맛보는 그 감정의 최대치가 된 상태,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상태가 천국이 아닐까. 반면에 우리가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겪을 때, 어떤 도를 넘는 고통을 겪을 때 지옥이 따로 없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감정이 최대치가 된 상태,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상태가 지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영원한 운명이 그렇게 갈린다면 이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 오늘 목사님이 이상하게 오늘따라 우리를 겁주시네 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겁주려는 것이 아니고 진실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불편한 진실입니다. 왜 불편합니까? 내 마음대로 못 살잖아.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이 두려움이 좋은 거예요. 처음 운전하는 자녀에게 부모가 키를 넘겨주면서 바라는 게 제일 바라는 게 뭐예요? 사고에 대한 두려움이지. 여러분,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입맛 따라 먹지 않습니다. 습관 따라 막 살지 않습니다. 국민에 대한, 국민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권력 가진 사람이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두려움은 우리의 삶에 필수적인 거예요. 다만 그게 지나쳐서 공포감이 되면 안 됩니다. 공포감은 생각을 마비시키는 거예요. 우리 손과 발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삶을. 공포는 안 돼요. 공포감 조성하면 안 돼요. 그러나 믿음 생활에서 건강한 두려움은 꼭 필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 두려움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사탄의 속임수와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과 지옥에 대한 건강한 두려움이 우리가 우리의 운명이 죄악의 운명에 미끄러져 들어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가는 것이 사탄의 가장 중요한 전략입니다.
그 두려움을 벗어버리면 우리 인생 마치 도로 위에 고기 운전하는 자동차가 똑같아요. 걸어다니는 흉기, 흉기가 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흉기야. 겁이 없어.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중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 문제를 붙잡고 심각하게 씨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늦기 전에 결단하셔야 됩니다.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서 인생을 허비하다가 지옥의 심판에 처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지 않도록 피하셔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서 한 번 주신 이 인생을 허비하는 일을 멈춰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남은 생을 값지게 사용하고 마침내 하나님의 품에 이르는 삶으로 돌아서야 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을 영접한 사람 중에도 사탄에 대한 공포감을 가진 사람들이 꽤 있어요. 가끔 봐요. 믿는 사람이 사탄과 악한 영에 대해서 공포감을 가지는 것은 마치 벌레를 보고 비명 지르는 어른과 똑같아요. 여러분, 벌레와 사람이 만나면 누가 떨어야 되겠습니까? 벌레가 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바퀴벌레 보고 떨면 되겠어요? 바퀴벌레 나보고 떨어야지. 우리 보고 사탄과 악한 영이 두려워 떨어야 돼요. 하지만 벌레 물리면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때로 응급실 실려가요. 응급실 실려갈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음, 마찬가지로 우린 사탄의 유혹과 속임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방심했다가 순간 우리 발로 사탄의 영역 아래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믿는 믿음은 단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착하고 바르게 살고 이 땅에서 예수 잘 믿고 잘 믿어 축복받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믿음의 그런 차원이 있죠. 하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이고 영원한 의미가 우리 믿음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바로 그 진실을 알려주시고 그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복음이에요. 그래서 구원입니다. 하나님께로 등진 채 그대로 이대로 살아간다면 심판에 처하게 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운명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운명에서 건져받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마지막 날이 온다 그럴 때 내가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면, 그런 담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십자가 앞에 나와 무릎을 꿇으시고 복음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러한 담대한 믿음이 있다면 구원받은 사람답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받은 사람답게 이 땅에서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하나님을 등진 채로 영원한 멸망을 향해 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가 할 일 탐욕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 창조 세계를 갖고 가는 일을 우리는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 바라기는 주님께서 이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하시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가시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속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서 주 앞에 서는 날 승리하게 하시고 잘했다 칭찬받는 영원한 승리를 거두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기서 하나님께 돌아서 영원한 나라를 소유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창조세계의 청지기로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